예. Hello. 자, 일단은 오늘은 오늘은 크리티컬 서버 탐방. 아유, 아유, 안돼. 크리티컬 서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크리티컬 서버 탐방 시작하겠어. 음. 나 그런 방송 아니라 현재 스캅입니다. 즐겨찾기 추가. 여기 이십사 시간 써니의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크리 버니합 서, 버니합 서버입니다. 텔컥? 어, 안 들어가죠. 어, 아. 어, 이렇게 다시 어, 연결. 아, 서버가 사람이 많구나. 음. 사람이 이밖에 없다니. 일단은 여기 이 버니합 서버가 버니합 서버가 육십일 점 팔십사 점 십이 점 육십칠 점 아니다. 굳이 이렇게 말할 필요는 없겠죠? 오, 서버가 이렇게 저, 저 뉴비라서 어, 일단은 다 이렇게 계속 로딩을 해줍니다. 저는 방, 어, 일주일 전에 아이디를, 아이디를 만든 뉴비입니다. 템은, 템 아직 한 개도 없어요. 네, 죄송. 네. 너 보, 너 보고 말한 거 아니야. 너 보고 말한 거 아니야. 아, 일, 일단은 계속 로딩을 해주시면 언젠간 됩니다. 언젠간 됩니다. 아마도요.
에, 스캅 소리는 안 들리시길 바랍니다. 어. 지금 어떤, 어떤 한 분이 지금 롤을 처하고 있어서 이름 부르지 마세요. 영상 녹화 중이에요. 그러니까요. 네, 저 뉴비니까 맨 처음에 스카웃을 하는 센스가, 잠깐만요. 오디오 설정을 조금 낮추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팀포트리스 투 프리미엄 유저입니다. 친추하실 분은 친추하실 분은 친추하세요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영상을 찍고 있음. 방송이 아니라. 이거는 유튜브에 올라갈 거고요. 많은, 많은 관심을 저에게 품어주세요. 역시 영상을 찍고 이-, 있어서 렉이 좀 걸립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거, 아, 안 보게 해야 되는데, 아. 권총 난대질. 야, 뭐야 이거. 짱이네. 예, 소리가 좀 큽니다 이게. 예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저 졸라 못해요. 아, 저 왜 이렇게 못하죠? 저 뉴비라서 그런가? 뉴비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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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분명히 저기 헤비가 있어요. 오, 한 마리 죽였다. 안 돼! 뭐야. 저분, 저, 아, 역시 렉이 너무 걸립니다. 네, 스파이 죽였습니다. 안 돼. 렉이 걸려가지고 이게 잘 떨어지네. 오!
오씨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권총에 반응을 하네. 오, 맞았어. 아, 이제 로켓 런처, 로켓 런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켓 런처는 어떤 능력이 있을까요? 로켓 점프가 된다는 건 저 튜토리얼에서 해봤고요. 아야, 컨트롤 키와 마우스 앞에 키를 계속 눌러주시면 없애버리겠어, 없애버리겠어, 없애버리겠어. 진짜 안 맞아. 없애버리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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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애버리, 없애버리겠어. 오, 맞았어, 맞았어요. 어. 뜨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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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네, 죽었고. 어, 아, 뭐지? 아, 저분도 로켓 런처시네. 이분 눈, 눈에 뭐가 있지? 빵. 엄마야. 빵. 빵. 오. 빵. 죽였다. 따. 네, 죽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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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이제 나한테 죽어서, 죽어서. 네, 메디컴퍼니 분이 죽었습니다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스파이? 이번 로켓 런처가 이상하네. 아, 맞다. 총기 폐기가 업데이트가 돼서 이제 다 아시겠는데, 이게 그 총, 그 총 스킨? 아닌가. 총 모양새도 바뀌었죠. 색깔 뭐 그런 거.
와, 진짜 아파. 진짜 아파, 진짜 아파. 아, 진짜 아파. 빵! 빵! 같이 죽었어. 안 돼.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아니구나. 뭐야, 뭐야. 죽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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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저게 좋나? 안 돼, 안 돼. 맞기 싫어. 나 맞기 싫어. 없애버리겠어. 예, 없애버리겠어. 불태워버릴 거야. 아, 너무 시끄럽다, 근데. 아. 와. 아, 이거 반사할 수 없어. 오, 불이 연, 뭐, 불이 왜 이렇게 잘 나와? 누르지도 않았는데 그냥 나와. 아! 저거, 야, 저거 개 좋다. 얘가 데모맨이었죠? 데모맨? 빠, 어? 아? 야, 부르지 말라고!
빵! 아, 빵! 죽어라! 빵! 뽁! 빵! 빵! 아, 맞았는데. 아, 맞았는데. 응? 뭐지 이게? 야, 골프채. 안 돼. 전 스나이퍼가 제일 잘 될 것 같아요. 전 뭔가 헤드샷이 자신 있거든요. 아, 근데 오, 그냥 주-, 아, 오우씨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아, 뭐지 이거. 아. 스나이퍼는 단점이 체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 스카웃이란 녀석도 뭐야? 그 스카웃이란 녀석도 피가 별로 없어서 잘 죽잖아요. 저는 의외로 데모맨이 뭔가 좋을 것 같아요. 빵, 뼈, 까삐. 어, 뭐야, 뭐야. 아, 뭐야. 잠깐만요. 아차. 오, 오, 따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. 야, 쟤 왜 이렇게 많이 달아?
이 버니합 서버라서 저 버니합은 좀 하거든요. 이 게리, 게리모드 같은 거 했을 때 좀 했어요. 죽어라, 죽어라, 죽어라. 이 뭐지? 아이랜더. 이 줍는 게, 줍는 게, 아, 아. 전 한번 이 돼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파이 체크. 간단하게 스파이 체크. 오, 뭐야, 뭐야. 허허허. 오, 스파이 맞구나. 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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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나타샤. 나타샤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아씨, 이 돼지가 좋네. 야, 아무나 죽어.
어이씨, 저 사람 뭐야. 네, 일단은 여기서부터 이 편, 이 편에 다시 영상을 올릴 테니까 다음 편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빠이. 잘 있어요.